안녕하세요. 스마트 선불폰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에는 여러 종류의 유심이 구비되어져 있습니다. 선불폰에 호환 가능한 유심은 좌측에 보이시는 대로 빨간색 모델의 유심입니다. 가격은 5,000원이며 NFC 기능이 포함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교통카드나 간편결제 기능이 필요하신 분들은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이마트24, 스토리웨이 편의점, 배달의 민족 비마트에서 구입할 수 있고 가격은 8,800원에 NFC 기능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가격은 월에 1만원에서 8만원대로 기본, 무제한, 약정 등 다양한 유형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최근에는 데이터 무제한으로 많이 고르시는데 대표적인 플랜들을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TE 396 10.3기가입니다. 월 39,600원에 음성통화, 통화, 문자, 데이터 무제한인 플랜입니다. 가성비 무제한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데이터 사용량이 많고 속도감이 중요한 분들이 고르는 플랜은 매일 5기가 플랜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서 엔텔레콤 멤버십 L망 어플을 설치합니다. 어플 실행 후 가입 유형을 선택합니다. 신규와 선불을 클릭합니다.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여기서 막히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태블릿 소유자 회원번호에는 2858091, 2858091을 입력합니다. 회원명에 경땡민이 나타났는지 확인한 다음 나머지 정보들을 작성합니다. 자, 희망번호 끝 4자리를 입력해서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합니다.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모델 코드는 U8680, U8800과 같이 알파벳과 4자리 숫자 조합으로 되어 있으며 일련 번호는 8자리 숫자로 되어져 있습니다. 좌측에 있는 사진에 참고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앞서 결정한 플랜을 선택합니다. 증빙서류 촬영은 다음 단계를 클릭해서 생략합니다. 이름과 서명을 정자로 바르게 작성합니다. 자, 위에 가정대로 신청을 완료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클릭하셔서 개통 신청했다라고 연락을 주시면 확인 후 바로 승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다이소 유심을 구입해서 다이소 선불폰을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누구나 당일 개통하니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